안녕하세요. 고고 역사 현장의 뚜벅이입니다. 오늘은 서울 동작구 노량진동의 사육신 역사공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사육신 공원이라는 안내판이 보이죠? 이곳이 바로 사육신 공원의 입구입니다. 일만여 평이 조금 못 되는 곳에 자리 잡은 사육신 공원. 여섯 명, 아니 일곱 명이어서 사칠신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은 일곱 충신의 위패와 묘가 조성되어 있는 곳이 바로 사육신 공원입니다. 사육신 공원 안내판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안내판을 잘 숙지하고 돌아보아야 현장학습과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사육신 공원은 한강에서 아주 가까운 강변에 자리하는데요. 한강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이백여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안내판에서 언덕을 조금 오르면 보이는 것이 홍살문입니다. 홍살문은 왕릉이나 묘, 사당, 서원 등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데요. 장소에 따라 그 의미도 달라집니다. 사육신공원에서는 이 홍살문이 묘의 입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의미야 붙이기 나름이지만 조선시대로 치면 최고의 충신들을 모시는 공간이니 예의를 갖추고 경건한 마음으로 들어가라는 뜻이겠죠? 안내판을 지나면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바로 불이문입니다. 불사이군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육신이 쫓겨난 단종을 따르는 충성스러운 인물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단종 복위운동을 추진했고 끝내 발각이 되어 세조에게 온몸이 찢겨나가는 화를 당한 것이지요. 참 적절한 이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불이문을 지나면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것이 사육신의 사당인 의절사입니다. 이름부터 예사롭지 않죠? 의절사 오른쪽으로는 육각으로 된 비가 있는데 사육신비로 천구백오십오 년에 세워졌습니다. 비에는 사육신의 가슴절절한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비의 모양이 육각형인데 충신이 여섯 명이다 보니 그렇게 만든 것이지요. 사육신비 맞은편에는 죽은 이의 발자취를 기록하여 무덤 앞에 세우는 신도비가 있습니다. 신도비는 왕이나 정이품 이상의 충신들에게만 세워주는 오늘날로 말하면 명예훈장과도 같은 최고의 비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요.
단종 복위운동에 가담했다가 죽은 사육신들은 삼백여 년 후인 영조 삼십사 년, 그러니까 천칠백오십팔 년에 영조로부터 앞에 충자가 들어가는 시호를 모두 받습니다. 신도비를 세우고도 남음이 있을 만큼의 벼슬이었던 것이죠. 이후 천칠백팔십이 년에는 정조가 할아버지의 뜻에 따라 사육신묘에 신도비를 세워줍니다. 정조는 신도비에 조선국 육신묘비명이라고 새깁니다. 육신은 참판 박팽년, 승지 성삼문, 교리 이개, 사예 유성원, 참판 하위지, 도총관 유응부이다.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곳을 지날 때마다 손가락으로 묘를 가리키며 만고충신들의 묘라고 부른다라고도 새겼습니다. 이 신도비는 원래 사육신묘 옆에 있었던 것을 이곳으로 옮긴 뒤 비각까지 세워 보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당 의절사입니다. 일곱 명의 위패가 모셔져 있으며 누구나 향과 함께 제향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서원이 처음 세워진 것은 사육신이 죽은 지 이백 년이 훨씬 지난 숙종 십칠 년, 즉 천육백구십일 년입니다. 덕분에 민절서원이 세워지는데요. 지금의 사육신비가 있었던 자리에 있었다는 말도 있고 묘 뒤쪽에 조춧돌 몇 개가 남아있는데 그곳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서원이 세워지면서 사육신은 조금이나마 그들의 위상을 평가받게 됩니다. 자, 의절사에서 불이문 쪽으로 본 모습인데요. 초록의 수목과 함께 깨끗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죠? 영상의 오른쪽에 신도비가, 그리고 왼쪽에 사육신비가 있습니다. 사육신비가 있는 저 자리에 민절서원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의절사 오른쪽으로 묘로 나가는 문이 하나 있는데요. 그 언덕 위로 사육신 묘가 있습니다. 사육신 묘가 이곳에 생긴 이야기가 전설처럼 전해지는데 바로 생육신의 한 사람인 김시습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육신이 군기시 앞에서 죽임을 당하던 날 김시습도 현장에 있었다고 합니다. 죽은 이들의 목은 사흘 밤낮 동안이나 저잣거리에 걸렸으며 시신 조각들도 흩어져 있었지요. 당시 사찰에 있었던 김시습이 나서서 시신들을 수습하여 노량진의 언덕에 묻고 돌로 묘표를 삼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처음 사육신묘가 생긴 이야기입니다.
사육신묘는 언덕 위에 가로로 줄지어 일곱 기가 모여 있는데요. 이곳에는 언제부터인지 박씨지묘, 유씨지묘, 이씨지묘, 성씨지묘라고 새겨진 네 기의 묘지석과 함께 묘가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를 보고 사육신묘라고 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 사육신 이야기를 들은 숙종은 신원을 회복해주고 봉분을 만들고 서원을 세우면서 사육신묘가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일반인들의 묘와 다를 바가 없죠? 충신들의 묘치고는 정말 단출합니다. 자, 첫 번째는 하씨지묘, 즉 하위지의 묘입니다. 세종 때부터 집현전 학사로 이름을 날렸던 하위지. 세조가 왕위를 빼앗자 나라에서 주는 복록조차 따로 쌓아두고 먹지 않았으며 오히려 단종 복위운동을 벌이다가 발각, 온몸이 찢겨져 죽습니다. 하위지의 묘는 원래 진주에 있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사육신묘 성역화 사업을 하면서 여기에 가묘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다음은 성삼문의 묘입니다. 묘지석을 보면 다른 묘들과 달리 제법 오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전설에 어울릴 만한 묘지석이죠. 배신자의 밀고로 단종 복위 계획이 탄로나자 성삼문은 오히려 수양대군에게 솔직히 밝히고는 받은 녹을 창고에 쌓아두었으니 도로 가져가라고 소리칩니다. 모진 고문으로 팔이 잘리고 달군 쇠로 몸을 태워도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죽음을 맞이했다고 하죠. 또한 성삼문은 왕이 된 수양대군에게 절대로 전하라는 말을 쓰지 않고 나으리라고 부릅니다. 나으리는 원래 왕의 종친에 대해 부르는 호칭인데 수양대군을 왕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굳은 절개의 표현인 것이죠. 이 일로 성삼문의 가족은 멸문지화를 당합니다. 아버지는 물론 아들들까지 모조리 죽임을 당하죠. 그런 절의 때문에 성삼문은 오늘까지도 절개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다음은 유성원의 묘입니다. 세종 때 과거에 급제하여 집현전 학사였던 그는 천사백오십육 년 성삼문, 박팽년 등 동료들과 단종 복위운동을 모의하죠. 하지만 배신자의 밀고로 온 나라에 피바람이 붑니다. 유성원 역시 성균관 유생으로부터 소식을 듣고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칼로 목을 찔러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후 그의 시신 역시 다른 사육신들과 마찬가지로 거열형의 산산조각이 났고 아내와 딸은 노비가 됩니다. 사육신이라는 말은 생육신이었던 남효온의 육신전이라는 글 덕분입니다. 단종 복위운동으로 죽은 사람은 칠십여 명인데 육신전 덕분에 사육신이 충절과 절개 표상이 되었다고 보아도 틀리지 않겠죠?
이개의 묘인데요. 이개는 세종 때 과거를 통해 집현전 학사가 되어 한글창제에도 참여한 인물입니다. 그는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이 단종을 쫓아내고 왕위에 오르자 단종 복위운동에 가담하지만 탄로가 나면서 모진 고문을 당합니다. 사육신 중에서도 가장 야위고 허약한 인물이었던 이개는 쇠를 벌겋게 달구어 살을 지지는 고문을 당하면서도 이게 무슨 형벌인가 하고 태연하게 물을 정도로 체격과 다르게 강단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이개 역시 다른 사육신들과 마찬가지로 온몸이 찢겨져 나가는 거열형을 받고 세상을 떠납니다. 사육신 중 유일하게 거사에 참여한 무인이 유응부입니다. 무과에 급제하여 승승장구하던 유응부는 단종복위운동 당시 창덕궁 연회에서 칼을 차고 왕 옆을 지키는 별운검이었습니다. 즉 언제든 왕을 죽일 수 있는 자리였지만 세조가 갑자기 별운검을 물리면서 거사까지 미뤄집니다. 유응부는 거사를 미루면 기회가 없을 것이니 강행을 하자 주장하지만 성삼문과 박팽년에 의해 끝내 미뤄집니다. 결국 유응부의 말대로 거사는 실패하고 그는 살가죽이 벗겨지고 쇠를 달고 배밑을 지지는 모진 고문에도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달군 쇠가 식자 그 쇠를 땅에 던지면서 쇠가 식었으니 다시 달구어 오라고 할 정도로 기개가 대단했답니다. 그 역시 온몸이 찢기는 거열형을 받고 장렬하게 세상을 떠납니다. 박팽년의 묘인데요. 그 역시 집현전 학사로 문장과 글씨에 특별한 재주를 보였답니다. 수양대군이 어린 단종에게서 왕위를 빼앗자 경회루에 뛰어들어 자결을 할 만큼 강직했으며 얼마 후에는 뜻을 같이 하는 이들과 단종복위운동에 뛰어듭니다. 하지만 발각이 되어 고문을 당하던 중 세조가 회유를 하지만 그는 이미 죽음을 각오한 터 그저 웃기만 했다고 합니다. 박팽년은 충청감사로 있을 때도 세조에게 신하로서 신이라는 말을 절대 쓰지 않았다고 할 정도로 지조도 높았습니다. 얼마나 고문이 심하고 잔인했던지 박팽년은 며칠 만에 옥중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하지만 거열형에 처해졌고 그의 아버지와 동생들은 물론 아들들까지 삼 대가 멸문을 당합니다. 아내를 비롯한 여성들이 노비로 끌려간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자, 김문기의 묘인데요. 새로 추가된 인물입니다. 역시 단종복위운동에 참여했고 고문도 당했고 그로 인해 죽임도 당했습니다. 그런데 세조실록에는 오직 김문기만이 공초에 불복했다라는 기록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여튼 천구백칠십 년대 성역화 사업을 하면서 김녕김씨 측에서 김문기가 세조실록에 등장하니 사육신에 들어가야 한다고 해서 심사 끝에 들어가 묘가 일곱 개가 된 겁니다. 재미있는 건 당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김녕김씨 종친회장을 지냈다죠. 영상에 주춧돌 같은 것이 보이죠? 총 일곱 개가 있는데요. 이에 대한 자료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어떤 분은 이곳에 세워졌던 민절서원의 흔적일지 모른다고 하는데, 학자들에 따르면 민절서원 터는 현재 사육신비 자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대원군 시대, 즉 천팔백육십 년대 서원 철폐를 하던 당시에 건물은 부숴버리고 주춧돌만 묘 뒤로 옮겨놓은 것은 아닐까요? 성역화 사업을 하면서 옮긴 것이라면 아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현재로서는 물음표로 남겨놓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에 대해 아시는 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육신 역사관인데요. 원래 단종 충신 역사관으로 하려다 사육신 후손들의 반대로 사육신 역사관이 되었다고 하죠. 사육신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한번 들어가 보시기를 권합니다. 사육신 역사공원 안에 있는 서울시 우수 조망 명소인데요. 홍살문을 지나 왼쪽으로 가면 되는데 여의도와 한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만 보아도 시원함이 느껴지죠? 여기서 보면 한강 철교가 잘 보이는데요. 한국 전쟁 당시 이곳 노량진 언덕 일대에서는 북한군의 한강 도하를 막기 위해 치열한 전투를 벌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사육신 역사공원 가볼만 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뚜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